하나 더 <laughs> 드리고 싶은 질문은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왜 영화로 또 보여주시게 됐는지 드라마가 아니라 네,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.
예, 드라마는 약간 제가 아이러니컬하게도 겨울연가 할 때는 제작비가 굉장히 쌌어요. 모든 게 스텝이나 배우들이나 그래서 방송국에서 한류가 생기기 전이었죠. 근데 한류가 생기고 나서 아이러니컬하게도 제작비가 너무 올랐어요. 외국에 이제 수출하면서 막 오르다 보니까 자본이 이렇게 오르다 보면은 투자를 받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투자를 받다 보면은 약간 상업성을 띌 수밖에 없는 거고, 자본의 논리에 많이 이렇게 기획도 맞춰줘야 되는 거고, 뭐 그런 지금 방송국들도 아시다시피 OTT 시장 때문에 굉장히 방송국에 그게 많이 약화가 됐잖아요. 그래서 모든 그런 어떤 풍조를 보면서 제가 거기에 맞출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드라마를 하려면은 그런 류의 드라마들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되고, 제가 좋아하는 어떤 취향과 이런 것들은 그거랑 좀 괴리감이 좀 생기고 하면서 드라마 PD들은 모든 또 드라마 PD들은 영화에 대한 어떤 그런 거가 있어요, 욕망이. 그래서 아, 영화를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뭐 그렇게 스케일이 큰 영화를 이렇게 드라마도 그랬지만은 그런 걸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작은 데서 이렇게 알콩달콩 그런 걸 찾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작은 영화 같은, 큰 영화가 아니라 작은 영화 같은 거는 좀 내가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, 방송국에 제가 처음 갔을 때도 TV문학관 같은 프로를 하고 싶어서 갔어요. 근데 TV문학관이 없어졌는데 그런 어떤 그런 단막의 형태의 그런 장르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고, 그리고 이제 더 나이 먹기 전에 이제는 해야 된다 막 그런 생각을 하던 차에 이제 일본에서 제안이 와서 했고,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거기서 발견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습니다. 계속 계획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드라마는 아무래도 좀 시스템도 많이 바뀌고 그래서 좀 이제는 영화 쪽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계속 요즘 작품은 어떤지 트렌드를 지켜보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이 작품은 요즘 영화들이 굉장히 호흡을 짧게 가져가는 거에 비해서 또 굉장히 호흡이 너무 길고 어떤 침묵이나 공백도 많고 한데 일부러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그런 이유가 있으신지랑, 그리고 아까 드라마 시스템이 많이 변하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요즘에 영화계도 격동의 시기이고 아직 길을 못 찾고 있는데 이 어려운 영화판에서 계속 하시려고 하는 그 의지랄까, 그리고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 생각이신지 좀 그런 부분도 궁금합니다.
예, 이 계속 헤쳐나가려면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영화들을 계속 만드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번에도 뭐 예산은 크게 안 들였는데, 뭐 제가 아까 오기 전에 어디 인터뷰에서 좋아하는 영화 4개를 얘기하는 인터뷰를 했었는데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다 옛날 영화더라고요. 뭐 러브스토리나 남과 여나 이런 옛날 영화들을 얘기하긴 했는데 제가 그렇게 살아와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 트렌드를 보고는 있지만은 제가 그거를 쫓아갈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옳다고 생각하고 제 가치관이 형성된 왔던 거가 있는 대로 그냥 이 영화도 사실 제목을 아다지오라고 해갖고 제천영화제에서 이제 했었는데 아다지오가 지금도 뭐 아다지오를 제가 폴더를 갖고 차에서 많이 듣는데 약간 그 아다지오가 주는 어떤 느림의 미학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걸 좋아하고 너무나 스피드하게 돌아가고 강하게 돌아가는 세태 속에서 제가 옳다는 건 아니고 저 같은 콘텐츠도 다양성 측면에서 한쪽에선 좀 있어야 되지 않나. 그래서 다양하게 그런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데서 한 숨도 좀 쉬고 또 재밌고 쇼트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걸 또 좋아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뭐 이런 다양성이라고 보는데 저는 제가 하는 거는 그게 저의 역할인 것 같고 약간의 뭐 사명감까지는 아니지만은 제가 사회의 어떤 순기능이라고 할까요? 저는 어쨌든 콘텐츠를 통해서 약간 따뜻한 마음, 뭐 좀 정화되는 느낌, 그런 거를 받길 원하니까 그런 작품들을 계속 하고 싶죠. 예. 트렌드랑 상관없이요. 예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이어서 기자님.